십육 조짜리가 구 퍼센트 올랐고 팔 조짜리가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완벽하게 날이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표님, 어? 오늘 멋지게 차려입으셨네요?
<laughs> 어, 그래, 고마워. 어, 오늘도 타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는 날이라서요. 어, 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는데요. 오늘 출연하는 채널은 달란트 투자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구독하고 계실 텐데요. 어, 제가 최근에 뭐 김 작가는 워낙 자주 나가고 김 작가 이외에도 팔일오, 신사임당, 팔일오, 신사임당, 부일남, 그리고 오늘 달란트 투자 뭐 이렇게 좀 여러 군데를 가서 뭐 장도 일단 좋고 또 뭐 제가 주인공인 주식타짜 책도 나왔고 해서 이렇게 여기저기 지금 다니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테크 채널 보시다가 제가 나오는 부분 있으면 또 한번 들어보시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야, 맨날 마감 방송 비슷한 포맷으로 똑같은 얘기 하는데 또 그런 데 가서 질문 받고 대답하는 거 보면 또 더, 또 다르다. 어, 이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내용도 다르고 말투도 다르고 뭐 그렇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는 좀 장난도 치거나 또 막, 막 화를 내거나 장난을 치거나 약간 감정의 기복을 약간 보여준다면 타 유튜브 가서는 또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장난도 잘 안 치고 뭐 화도 별로 안 내고 이렇게 적당한 톤으로 적당한 내용을 하기 때문에 또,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거래소 지수를 보면 굉장히 아쉽게도 윗꼬리를 엄청 길게 달았어요. 시초가가 영 점 오팔, 장중 고점이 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 다시 종가는, 아, 시초가 종가가 똑같네요. 시초가가 영 점 오팔, 종가가 영 점 오팔. 어, 근데 지수는 끝자리가 살짝 바뀌었습니다. 삼천팔십구 점 육사랑 삼천팔십구 점 육오. 진짜 영 점 영일. 우리가 막 육상에서 뭐 영 점 영일 초의 간발의 승부라는 표현을 쓰는데 오늘 시초가와 종가가 영 점 영일 포인트 차이가 나네요. <laughs> 아, 재밌습니다. 어쨌든 음선 네 개 오늘 딱 양선 나올 자리에서 나와서 장중까지 좋았는데 이렇게 분차들을 보면 거의 한 열한 시까지는 좋았는데 열한 시부터 음선으로 밀리면서 좀 아쉬운 하루? 아쉬운 하루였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보시면 아, 코스닥도 진짜 영 점 영일 차이네요. <laughs> 칠백팔십삼 점 육오, 칠백팔십삼 점 육칠. 거래소가 영 점 영일 포인트 양선, 코스닥은 영 점 영이 포인트 양선입니다. 그래서 양선이 나오긴 했지만 몸통은 아예 없고요. 어, 윗꼬리만 다 양선이라서 좀 아쉽다. 어, 오늘 음선 네 개째에서 양선이 나왔으면 했는데 좀 아쉽다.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강한 위치에 있어요. 강한 위치. 조정을 받더라도 예를 들어 뭐 삼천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강한 위치는 확실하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거래소 코스피 이백 대형주들 움직임 한번 보면 뭐 삼성전자는 영 점 육칠 음선 나왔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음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은 삼성전자보다 약했다. 어, 오늘 하루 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현대차 삼 퍼센트 상승, 기아 일 퍼센트 상승. 그래서 오늘 현대차, 기아 같은 자동차 관련주가 좀 움직임이 나왔나 싶기도 하고요. 코스피 이백을 전체적으로 한번 본다면 한화가 십오 퍼센트, 에스케이가 구 퍼센트, 엘에스가 칠 퍼센트, 디엘이 육 퍼센트. 어, 그래서 요 한화, 에스케이, 엘에스, 디엘, 어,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할까요? 한화, 에스케이, 엘에스, 디엘 이런 것들을, 어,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는 게 당연해요. 우리 민우님은 사실 유튜브 팀으로 들어오셨지만 뭐 주식은 아직 이제 걸음마 단계니까. 근데 만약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직접 대답을 어, 나한테 물어본 건가 하면서 영상을 봤을 거 아니에요. 어, 다시 질문할게요. 한화, 에스케이, 디엘, 어, 엘에스, 어, 이런 종목을 뭐라고 할까요? 해서 아유 지주회사지 라고 바로 답이 나오셔야 되는데, 만약에 지주회사라는 답을 못하신 투자자님들은 공부가 진짜 안 돼 있는 거다. 왜? 지금 지주회사가 하루 이틀 움직인 게 아니잖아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움직였고, 그 움직였던 가장 포인트는 뭐예요? 상법 개정안에 대한 기대감. 근데 오늘 또 그대로 나온 거죠. 어, 뭐 국민의힘도 이제 거의 뭐 이제 돌아서고 해서 이제 개정이 거의 백 퍼센트가 되, 되, 된다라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진행이 될수록, 어, 주주 환원 문제, 또 주주의 가치 제고, 어, 그래서 지주회사 또는 저피비알주가 유리해. 그래서 지주회사인 한화, 에스케이, 엘에스, 디엘 같은 어, 종목들이 엄청 많이 올랐다. 롯데지주. 어, 뭐 롯데지주는 아예 지주라고 써있네요. 그쵸? 그리고 오늘 뭐 음식료주도 오르고 여러 종목들이 올랐고요. 오늘 떨어진 종목은 뭐가 있는데, 자, 떨어진 종목 보세요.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죠? 어, 원자력 관련주. 어, 두산은 지주회사이지만, 어, 그동안 굉장히 한화와 함께 대장주처럼 올랐고, 특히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가 떨어졌으니까 좀 같이 떨어진 움직임이 있고요. 한미 반도체, 음, 반도체 관련주, 한전기술, 원전, 두산 에너빌리티 떨어졌으니까, 두산 로보틱스 역시 두산 로봇 관련주긴 하지만 오늘 로봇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떨어진 건 아닌데 두산 그룹주가 떨어진 거예요. 뭐 그동안 많이 올라서. 그 다음 한국전력, 어, 떨어졌고요. 그래서 뭐 좀 떨어진 종목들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대표적으로 보이네요. 어, 요 정도가 오늘 떨어진 종목에 포함되어 있다. 어, 여기까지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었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어, 거래대금 상위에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 퍼센트 떨어졌기 때문에 오르면서 거래가 터져야 되는데 이 퍼센트 떨어졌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팔 퍼센트 떨어지면서 거래대금 이 위였어요. 그러면 거래대금이 좀 오르면서 오, 거래대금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오른 종목들을 한번 보려면 십오 퍼센트 오르면서 거래대금 상위에 포함되었고, 에스케이 구 퍼센트 오르면서 거래대금 상위에 포함되어 있죠. 어, 얘네가 뭐라고요? 바로 지주사. 그래서 오늘은 거래대금 상위로 보나 시가총액 상위로 보나 어느 업종 어느 테마가 가장 좋았다고요? 지주회사, 지주회사. 오늘 다날은 상한가를 쳤어요. 다날은 뭔데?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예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스테이블 코인 이쪽은 정부 정책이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반하지 마라. 따라가면 된다. 여기까지. 전체 종목 상승률 보겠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 에이치에스 효성 역시 지주회사, 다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전자화폐 관련주, 그리고 원익, 음, 원익은 지금 이제 광고는 중단됐지만 제가 요번 주 토요일 날 강연회 하는데 이미 마감을 쳤어요. 근데 거기 광고할 때 일월 두두두두 두산에너빌리티, 이월 두두두 에이피알, 삼월 두두두두 해서 오월 두두두 원익이 나갔었죠. 그때 뭐 육십 몇 프로 이렇게 나갔던 것 같은데 일단 원익은 백 퍼센트가 됐네요. 왜냐면 제가 오월 삼십일 금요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되잖아요. 왜냐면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 날 건설회관에서 강연을 했죠. 건설회관 강연 오신 분들은 진짜 복 받았다. 왜냐면은 만원의 행복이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그때 판소리 들으셨죠. 한국 무용 보셨죠. 금 백억짜리 순금 한, 백억 수표 순금 한 돈짜리 세 분한테 드리셨죠. 만원 행복으로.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그날 강연에도 말했지만 아, 순금 한 돈이 뭐가 중요해요. 일억으로 해서 어, 저한테 강의 잘 들어서 일, 이십 퍼센트 수익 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했는데 어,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잘 갔고요. 어, 원익은 어, 사천육백 원짜리가 구천오백 원 됐으니까 정확하게 어, 두 배가 올랐습니다. 한 달 동안 두 배. 아니, 한 달에 두 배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얼마나 더 잘 맞죠? 한 달에 두 번이면 잘 맞춘 거 아니야? 한 달에 두 배면? 그래서 어쨌든 요번 달 강연에 갑자기 오늘 듣고서 너무 오고 싶으시다고요? 어, 이미 마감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달에 두 번 강연을 하잖아요. 월초 강연 그리고 단기 매매 강연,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하시면 되고, 혹시 참여 못 하시면은 영상으로는 어, 멤버십 회원 가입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 목요일 날은 선물 옵션 강연, 이번 주 목요일 날은 북클럽 강연, 어, 광고 한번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인디에프 이런 종목들은 뭐죠? 어, 대북 관련주. 다우데이타 뭐죠? 다우데이타 역시 어, 지주회사. 한화 지주회사. 원익홀딩스 원익과 같이 어, 원익그룹의 어, 중간 지주회사. 이마트, 어, 이마트 왜 올랐을까요? 오늘 뭐 마트, 편의점 어, 이런 종목들이 오른 이유는 국민 보조금 지급인가 그거 있잖아요. 이십오만 원인가 삼십만 원. 제가 정확히 기사를 안 봐서. 그래서 어쨌든 어, 그 지급, 보조금 지급이 어, 요 이마트 또는 편의점 같은 데서, 같은 데서 많이 쓰일 것이다. 소비자, 소, 소매에서 많이 쓰일 것이다 해서 오늘 좀 부각이 됐고요. 다우데이타는 다우기술하고 함께 세트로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고, 심지어 어, 에스케이도 움직였다. 그래서 오늘 지주회사 어, 에스케이 십육 조짜리가 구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한화 팔 조짜리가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완벽하게 그냥 지주사의 날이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주사의 날이었다.
근데 이제 결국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주회사 또는 저 피비알주는 어디가 고점일까 했을 때, 아, 저는 일단 평균적인 주식시장에서는 피비알은 일이 적당하다고 봐요. 근데 이제 일이 적당한데 성장주의 개념으로 갈수록 피비알 훨씬 크겠죠. 이, 삼, 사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만약에 저평가 가치주로서 피비알이 저 피비알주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뭐 일 overshooting 나와도 일 점 오? 근데 저평가 가치주들 성장은 더딘 어, 이런 종목들이 피비알이 뭐 일 점 오, 이, 삼까지 올라가긴 부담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공략하고 있는 지주회사가 지금 어느 피비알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는지. 왜냐하면 피비알이라는 건 결국 상대 개념이거든요. 영업이익이나 매출액 이런 건 절대 개념이에요. 매출액 얼마, 영업이익 얼마. 근데 PER, 피비알 이런 건 상대 개념이에요. 뭐와 뭐를 비교하는 거. 뭘 비교해? 피이알은 price earning ratio잖아요. Ratio 비율. 프라이스하고 어닝. 어닝이 뭔데요? 수익이잖아. 이익. 이익과 주가를 비교하는 거야. 프라이스 주가. 그러면은 피비알은 price book value ratio거든요. Book value가 뭐예요? 자산가치, 장부가치, 장부상 순자산가치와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평가됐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주가가 낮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면 더 이상 저평가가 아니고 저 피비알이 아니고 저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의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과 저평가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은 그 한계 도달치가 좀 계산하는 게 다르다라는 걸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요즘에 지주회사가 움직임이 좋았고 오늘까지도 올랐는데 어, 저피비알주들 지주회사들은 이렇게 오를수록 한계에 좀 다다른다라는 걸 개념적으로, 어, 개념적으로. 근데 overshooting 나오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overshooting이 아니라면 개념적으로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어, 뭐 요약하자면 지수는 아쉬웠다. 왜? 윗꼬리 만들었으니까. 윗꼬리 만들고 정말 딱 시가가 고가 아주 영 점 영일 포인트만 <laughs> 상승한 몸통도 없는 윗꼬리 만든 거의 비석형 봉이 나왔고요. 뭐 시가총액 상위로 보나 거래대금 상위로 보나 상승률 상위로 보나 하나가 다 껴있었죠? 에스케이 다 껴있었죠? 거래대금에도 끼고 시가총액 상위에도 끼고 상승률 상위에도 끼고, 이것들이 뭐라고요? 바로 지주회사. 그래서 그냥 오늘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지주회사의 날이다. 상법 개정안 재료가 큰 몫을 했다. 근데 지주회사 피비알은 올라갈수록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어, 구조이다. 어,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줄 노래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laughs>